정보만 확실하다면 누구든 처리해드리지.
사실 요즘에 강의 영상을 좀 만들려고 하는데 어떤 걸 만들지 좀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한 건 뉴비가 쓰기 좋은 쉬운 직업들, 뭐 심리학자나 기자, 요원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뉴비 유입을 좀 활성화시키고 싶어요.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해봐야죠 일단.
할 만한 실력이.
오, 이야, 이걸 좋아해야 돼, 말아야 돼. 사실 청부업자 입장에서는 퍼의사 보면은 살짝 좀 아쉬워. 뭔가 좀 아쉬워. 약간 그 구글 번역체 가보겠습니다, 말투. 이거 약간 간호사 느낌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. 아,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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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. 왜 하필 이게 위선이고 걸려? 큰일 났네. 나 간호사 나갈라 그랬는데 이거 괜찮으려나?
이 녀석은 지금 처리하는 편이 좋겠어.
억식. 유언호? 공문에 저거. 제가 청부업자 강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시간 배정 뭐 더하거나 빼서 오픽이 나오지 않는 이상 저런 애들은 무조건 공무입니다. 그리고 오 마피아라고 안 했죠 일단. 아니지, 오히려 마피아라고 하면은 공무인 게 좀 더 확실해지긴 한데 저런 애들은 절대 무조건 공무. 아, 근데 이러면 좀 아쉬워.
움직일 시간인가?
아, 아니에요. 와, 마피아가 이러면 삼 위 마피아네? 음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러면은 삼 픽이 마피아는 확실하니까 삼 협 건달 나가겠습니다. 그래서 삼 픽이 눈치를 좀 째, 채고 일하고 저런 다른 애들을 좀 달 수 있는 걸로 그런 전략을 짜야 될 것 같아요.
할 만한 실력이.
어쨌든 지금 일은 공무 같고 어차피 의사 죽었으니까 직공해도 되지. 첫날 육 협, 오늘 삼 협. 이거 삼 픽이 나 청법자인 거 보조인 거 알고 여자 하면 안, 된, 안 된다 이거. 제발. 아, 저 여자 한, 했는데 큰일 났네. 여론자투. 여론자투 했네. 큰일 났네. 근데 팔 픽은 왜 나를 시민줘?
왜 삼의 여론자투가 있고 왜 팔 픽이, 팔 픽이 갑자기 나를 확 주고 일을 가? 아, 삼 눈치 없는 저, 아, 눈치 없어. 야, 딱 봐도 너 협박 안 하는데 건달이라 그러면은 보조인 거 눈치채야지. 웬 도둑판? 이거 보니까, 아, 그러면은 이 픽이 건달이네, 이거? 이 픽이 건달에 팔 픽이 협을 먹었다.
이 녀석은 지금 처리하는 편이 좋겠어.
근데 나는 팔을 협박한 적이 없는데? 이 픽이 건달인데 팔이 뭐 잘못 봤나? 이거? 잘못 봤네.
확신할 수 있겠나?
아, 이거 일 공무에 이 건달 가겠습니다. 이거는 좀 예상 못하기는 했다. 이 픽이 건달인 거는. 나 그냥 삼 픽이 마피아인 건 알고 있으니까 어쨌든 팀 구도 형, 형성해서 삼 픽이 나 확 주고 약간 일하고 다른 애들 미는 그림 생각했는데.
체크해봐야겠군.
자, 가보자. 공무 건달. 그래, 일 픽은 공무원일 수밖에 없어. 청부를 콕 집어가지고
임무를 마쳤다.
팔, 팔탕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이거 팔 픽 변수직이면 지니까. 정치 이런 거면 지니까. 아씨. 아, 아, 왜 하필, 왜 하필 또 테러야. 뭐, 불안불안하더라. 아, 이거 내가 극 일 초에 썰었어야 됐네. 아, 불안하더라. 왜, 아, 불안했어. 어쩐지. 여기서. 아, 이거 극 일 초에 썰걸. 미치겠네. 아, 테러는 변수가 맞아. 아니야, 미안할 건 없는데, 내가 만약에 극 일 초에 썰었으면은 팔 픽도 반응을 못하고 삼 픽도 반응을 못하거든. 그니까 이게 이제 삼성 고정이어도 삼 픽이 일, 이 중에 탕을 했을 수도 있으니까.
정보만 확실하다면 누구든 처리해드리지.
지금 칠천칠백팔십 점, 그러니까 랭킹으로는 십이 위까지 찍었다가 수직 낙하 중입니다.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? 플레에서 골드로 내려오니까 이제 실버하고 매칭이 잡히기 시작하니까 와, 굉장한 하향이 잡힙니다. 마피아로 한 번 지면은 팔십 몇 점씩 떨어져요. 팔십 몇 점. 무섭습니다.
명을 제쳐할 만한 실력이.
아, 협박이 왔어. 좋아, 좋아. 저는 좋아요. 맞는 거. 건달한테 때려 맞는 거 아주 좋습니다. 뭐야 이거. 세규밀 이청부. 마피아네?
이거 일 시민 본다. 어. 정보단 일 요원. 직맨 대충 치는 애가 건달인데 일단 칠 픽. 건달 같은 애들은 직맨이 짧아질 수밖에 없어요. 퍼경 오 픽이 도굴이고, 근데 이 픽도 건달 같은데 애매하네. 팔 악인 보는 입장은 아니라서 누가 건달일까? 육 픽이 건진 유품. 오 티어 흰공 포함과 보석직 티어 가면 십이 검. 아니 아니 티어 가면 십이 걸어서 안감. 이거는 이 픽이 좀 더 건달에 가깝지 않을까? 가위, 바위, 포. 이거 성수형이 간담회 때 말했었던 건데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가 얼마나 공평한 게임인지 말했었죠. 그게 기억나네요. 근데 이게 내가 기억상으로 사픽이 직맨 북유럽계 직업 나왔던 것 같은데 그 직맨 해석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직맨 해석해야 돼요. 팔 악인 보는 직업은 아니라 그랬습니다. 맞아, 이거 사픽이 직맨 빌드업은 좀 압승이야. 북유럽, 북유럽계 직업이라 그래서 나는 직맨 빌드업 승 육 가보겠습니다. 어, 이거 어휴. <laughs> 네, 이해해주세요. 가끔 무의식적으로 저렇게 칠 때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거 육 픽이 일단 유품이 없을 것 같고 이 픽이 건달인지 직감으로 대조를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픽이 그래서 자꾸 팔 악인 보는 입장이냐 이걸 물어보는 것 같은데, 사실 일, 팔이 서로 시민을 주면은 오, 칠을 미는 게 맞거든요. 내가 건달이 협박이 왔으니까. 그걸 좀 물어본 것 같은데.
아, 건달이 아니네.
체크해봐야겠.
칠 픽이 건달이네요. 아, 이러면은 살짝 애매해지는데. 어, 이거는 살짝 애매하다. 이러면은 무조건 제가 달려야 돼요. 무조건 제가 달려야 돼요.
믿을 만한 실력이.
오케이, 나이스. 이러면 무조건 제가 달려야 됩니다. 팔 픽이 달리고 제가 협박받으면은 이거 답이 없어요. 칠 시민? 근데 이게 칠 픽이 건달일 거거든? 그러면은 내가 달려, 달려야 되는데 어떻게 달려야 될까? 육 픽을 민 거는 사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칠 민다 그런 거잖아. 이러면 내가 칠 트릭 나가야 됐다. 내가 칠 트릭 나가야겠다. 그래, 이게 나, 이게 내가 달려야 돼. 야, 이걸 순순히 달아준다고? 학자면은 경 나왔을 것 같아. 그리고 지금 어떻게 할 거냐? 팔 픽이 약간 팔 픽이 건달인 것처럼 한번 나가보려고요. 근데 이거는 살짝 패착이다. 첫날에 내가 왜 칠 건달인 거를 포착을 못했을까? 만약에 이 픽이 건달이면은 이 픽 입장 만약에 일, 이, 팔, 이 픽이 일 협을 했으니까 그러면은 일, 팔을 시민 주면은 일, 이, 팔이 특직이거든요. 그러면 진작에 일 입장에서는 오, 칠을 민다는 말이 나왔어야 돼요. 그걸 보고서 이 픽이 좀 뭔가
확신할 수 있겠나?
저걸 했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이걸 믿어줘서 다행이네. 칠 건달 사 의사 야무지게 썰러 가겠습니다. 보니까 이 픽은 사탐 같고, 만약에 이 픽이 건달이었으면은 너 입에서 그러면은 오, 칠 미-, 밀어야 된다 이 말이 나왔어야 된다 이게 있었어야 되는데, 잡자.
체크해봐야겠군.
끝! 근데 나 확성 없는 거 왜 아무도 캐치를 못해? 혀 봤어? 이탕해, 이탕해.
임무를 마쳤다.
이거 이픽 사탑 아니어도 조사직 백 퍼센트야. 버튜버에 사십만을 썼어.
받아줄 만한 실력이군.
그러니까 이거는 칠 건달인 거를 좀 더 빨리 알았으면은 쉽게 쓸었을 텐데.
그 어떤 누구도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습니다. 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. 조금만 더 빨랐더라면.
이것으로 더 많은 희생을 막을 수 있다면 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. 조금만 더 빨랐더라면.
이것으로 더 많은 희생을 막을 수 있다면.